베이비시터, 패스트푸드점, 카페, 피씨방, 학교 앞 호프집 거의 이것저것 다 아르바이트를 해봤던 것 같아요. 쓰리잡을 할 때는 정말 힘들었죠. 여덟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은행 일이 끝나고 다섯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는 카페에서 일을 하고, 그리고 주말 중 하루는 베이비시터를 하고, 인간의 삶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래도 막 평소에 학교 다니면서 아르바이트 생활비로 쓸 때는 목적 없이 돈을 버는 거라서 즐겁지가 않은데, 내가 여행이라는 목적이 있고 그걸 위해서 돈을 모은다고 생각하니까 돈을 쓸 시간도 없고 쓰기도 아깝고 돈도 진짜 잘 모이고 일을 하는 게 몸은 피곤하지만 그래도 정신은 좀 건강하더라고요. 또 이제 인종차별을 당했는데 어떤 이십 대로 보이는 키가 커다란 남자 에티오피아인이 와가지고 저한테 막 눈을 이렇게 찢으면서 칭칭총 칭칭총 막 이렇게 해요. 중국인들 발음할 때 이제 막 칭창 이런 소리 난다고 해서 비하하는 그런 단어거든요. 그걸 들어, 들으니까 너무 기분이 나쁜데 똑같이 미친놈처럼 해줬죠. 그 친구한테 오히려 성큼성큼 다가가지고 저도 똑같이 이렇게 한 다음에 막 칭칭칭칭 총총총총총창 막 이렇게 막 미친 사람처럼 막 이렇게 바락바락 대들었더니 걔가 진짜 벌레 보듯이 <laughs> 저를 보더니 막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런 식으로 항상 이상한 사람들을 쫓아냈던 것 같아요. 미친 사람한테는 똑같이 미친 사람으로 대해주자. 타투를 사람들이 왜 했냐고 다 물어보면 전 되게 좀 독특하게 했는데 약간 내 자신에 대한 주홍 글씨? 라는 마음으로 했어요. 여행 떠나기 전에는 제가 진짜로 그냥 남들 시선 속에서 살던 애였어요. 손톱 같은 거 바르는 것도 이거는 사람들이 좋아할 색깔인가? 옷 같은 것들도 항상 그냥 제일 인기 많은 그런 옷 일 위 이런 것만 했어요. 근데 여행하면서 그런 게 너무 싫더라고요. 막 사람들이 한국에서 아, 막 그런 거 하면 막 타투를 하면 싸 보여 이 말을 듣고 아, 타투는 절대 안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졌었는데 여행을 딱 가니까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들면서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여행 중에 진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겉으로 판단했을 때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법을 배우고 저도 타투를 몸에다가 새겼어요. 그런 게 이제 저의 주홍 글씨라서 내가 만약에 이 타투가 부끄러워지는 거면 마음이 변한 나쁜 상황이다. 내가 처음으로 이제 남들 시선을 신경 쓰지 않겠다라는 마음이 변한 거다. 그래서 타투는 제가 색안경을 끼지 말자라는 좌우명을 몸에 새긴 거랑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모모. <laughs>